예진 뭐지? 돼지? 어?
아, 예진이
토끼.
토끼? 저거, 저거. 야. 이야, 대박. 야, 예술이다, 예술.
나 이거 할까?
나 이거 배울까? 어?
그림 먼저 잘 그려야지.
<laughs>
아빠, 나 그럼 이거 할까?
빨리 골라. 빨리 골라야 돼, 아저씨 그거 하기 전에.
어, 그럼 난 이거.
이거?
어.
이걸로? 어. 아, 不好意思. 저거, 저거.
아니야.
아니?
这个하고 这个.
어, 저거, 아, 저거 하고 저거.
灯笼没有.
아, 没有. 아, 안 된대. 다른 거.
아, 나비로 해도 돼.
예쁜 거 해야지, 예쁜 거.
난
안 된대.
응.
한번 해줘. 재미로 하는 거지 뭐.
어, 당. 봐봐, 우리 어디 가면 사람 어디 와. 응.
저번에도 그랬어.
어.
저번에
아니야, 우리 계속 그렇게 해.
우리 같은 사람은 장사하면 안 돼.
어.
<laughs> 추워, 안 추워?
추워.
바꿔 입을까?
어, 아니야.
응? 시간 바꿔 입어.
아, 아니면 바꿔 입어.
어? 왜? 나 못 입나?
뭐 입어?
아빠가 먹는 거예요?
어?
먹는 거예요.
응, 옛날 한국에도 있어, 진짜. 근데 이렇게 이쁘게 안 해.
어, 봐봐, 현지 구경 가는 것도, 어?
대박이다. 아빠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그래서 하는 거야. 일부러 아빠 해주는 거야. 아빠 일부러 해주는 거야. 구경하라고. 아저씨 만드는 거 봐봐. 대단하지? 썩 좋지도 않아. 근데 아빠가 일부러 하는 거야. 재밌으라고. 구경하라고. 빵 먹을 사람? 저 하나 먹어보자.
어느 거?
저 빵. 꽈배기.
여기?
어, 꽈배기.
아빠 여기 청도 있어, 청.
하나 먹어보시잖아. 빵 하나만. 꽈배기.
나도 꽈배기 먹을래.
그지? 여기 전부 현금.
나 여기 저 사탕. 어. 엄마 저 솜사탕 하는데?
여기 엄마 잘 따라가야 돼. 이 잘못하면 나쁜 사람 만날 거야.
엄마 나도 사탕.
어, 알았어. 나중에. 알겠지? 엄마 잘 따라 해야 돼. 어? 잘 안 되면 나쁜 사람 만나서 엄마랑 헤어질 거야. 알겠지? 계속 엄마 붙어야 돼.
320원. 어때?
응, 응.
320원. 예, 비싸? 어? 비싸? 자, 먹어봐.
오.
봐봐, 봐봐.
他原先做小兔子的。
아, 별로. 어. 다 헨?
응.
저 뭐?
헐.
토끼?
응, 응,
현지 거? 하모 이거? 오. 안 먹겠다. 언니 먹으니까 먹는다. 엄마, 하목이 뜨거운 거 좀 사줘야 되겠다.
응,
응?
응.
맛있다. 줘봐, 줘봐. 응. 맛있지? 혜진이. 응, 가져. 아, 재밌다. 가졌나 봐.
这是个啥东西？
응.
还毛东西。
어, 와.
오.
현지 거야? 혜진이 거?
아, 예진이? 응.
네.
谢谢叔 叔.
조심해야 돼, 조심해. 응. 빨리 먹어. 먹어, 먹어.
응, 현지 거.
아, 谢谢.